웬만한 집값의 몇 배가 넘는 비싼 전셋집들이 서울 강남을 중심으로 해서 크게 늘었습니다. 집값이 오른 탓이겠지만 요즘 찾는 사람들도 늘었다고 합니다. 각종 세금은 물론이고 집을 팔고 살 때 받는 자금 출처 조사도 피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한주기자.
서울 청담동 한강변의 고급 빌라촌입니다. 올해 나온 고가 전세 계약 가운데 일 위부터 사 위는 모두 이곳에서 이뤄졌습니다. 가장 비싼 전세는 사십오억 원에 달합니다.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의 다섯 배 수준입니다. 아파트 값이 오르면서 비싼 전셋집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천사백구십칠 건이던 구억 원 이상 전세 거래는 지난해에는 육천삼백육십일 건으로 네 배 넘게 늘었습니다. 열 곳 중 여덟 곳은 강남 삼 구의 전셋집이었습니다. 비싼 전셋집을 찾는 사람들도 늘었습니다. 강화된 부동산 세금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양도세도 많이 나오고 다른 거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전세로 계시는 거죠. 소유하시는 거는 임대를 하시고.
고가 전세가 자녀에게 재산을 편법 증여하는 수단으로 악용되는 경우도 잦습니다. 이 때문에 집을 사고 팔 때만 하는 자금 출처 조사 등을 고가 전세 계약으로 넓혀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. JTBC 이한주입니다.